오늘의 주제는 곰돌 티니핑의 브롤스타즈 스타 만화 스튜디오. 와!
와,
영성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는 해야죠. 어, 근데 오늘 무슨 카드인가요?
포타드, 포타드, 포타드.
브롤스타즈 카드예요?
네,
이건 어떤 카드인데요?
스타 마을 스튜디오예요.
어, 어, 뭐 하는 카드인데요, 이거는?
어, 가드다 이자고 했어요.
카드깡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카드인지 하나씩 한번 열어보죠.
오, 맞습니다.
카드가 엄청 엄청 많네요.
네.
뒤집어서 내려놓고 하나씩 보여주죠, 그러면. 네. 첫 번째 카드는 어, 누군지 알려주세요.
와, 퍼, 이퍼, 고드리스예요.
네? 저 보세요. 페, 뭐예요, 이거? 페이퍼 코델리우스래요.
네. 저도 스티예요.
이렇게 뭐 약간 뭐 게임하는 것처럼 포켓몬 카드처럼 뭐 공격도 있고 뭐가 있네요. 다음 카드는요?
네. 자지 마요.
엎어놓고 하나씩 위에서부터 꺼내면 되잖아요.
에, 괜찮아요.
잊어버리잖아요.
봐봐요.
어떤 카드인지 읽어줘야죠.
추세프 너브드.
슈세프 너프스래요. 요리사인가봐요. 잘 보이나요?
네네네.
네.
사라다, 사라다.
이건 뭔가요? 사악한 여왕 팸. 오, 팸인데 무서운 여왕이 됐나봐요.
네.
그 다음엔 용맹무쌍 팽. 오, 용맹무쌍 팽. 팽이 발차기를 참 잘하죠.
네, 이저, 이저예요.
네. 다음은 유령의 집 팔 비트. 팔 비트인데 유령의 집으로 변신하나봐요. 화면에 잘 보이나 확인해주세요.
네.
다음은 메가 팔라딘 서지. 이건 잘 모르겠는데 뭔지 좀 설명 좀 해줘요.
안 보여요. 네네. 네. 일단,
넘어갈까요?
네.
다음 카드는 달의 요정 자넷. 오, 예뻐요. 달의 요정 자넷. 그 다음 빈티지 펄이래요.
퍼, 퍼.
어, 펄은 처음 보는 캐릭터 같아요. 화면에 잘 잡히는지 봐주세요. 제가 안 보여요.
안 먹어요.
커봐요.
네네네네네. 이제, 네.
다음은 캡틴 크로우. 멋지네요. 천사 릴리? 릴리는 처음 봐요. 천사 릴리.
네.
그 다음은 스트레인지 메이지네요. 메이지도 저 처음 봐요, 저는. 악령 포코. 오, 포코가 무시무시해졌습니다. 다음에는 요괴 마이크. 마이크도 유령으로 변신했고요. 녹투성이 오티스. 오티스 처음 봐요. 오티스 저는 처음 보는 캐릭터입니다.
으,
놀리지 않기로 했잖아요.
왜요?
엘드리고, 엘드래곤 베르도소래요. 얘가 엘프리모가 변신한 건가 봐요. 그쵸? 맞아요?
네네네.
다음은 언럭키 주주. 주주도 처음 봅니다, 저는.
네.
주주도 처음 보고요.
네.
다음은 악의 여왕 맨디. 오, 맨디 무섭게 변했어요. 오,
아, 아니고, 아니요.
왜요?
축구입니다.
주세요. 뭔데요? 어, 중복이네요. 악의 여왕 맨디. 중복이고요. 그 다음에 으스스 거스. 다 뭐 유령이지 뭐 이런 컨셉인데요.
네, 뭐. 오,
무시무시하네요. 게임기 애쉬. 아, 아까 그 저희 처음 화면에 보여줬던 애쉬.
X예요.
네.
슈가플럼 노사. 오, 노사가 요건 좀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 마음에 듭니다. 요거 하고요. 잠깐만요. 저 지금까지는 요렇게 노사 카드하고 달의 요정 잘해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 갔다요?
다음 카드.
네.
다음은 과일 사무라이 켄지. 켄지? 켄지 들어본 것 같은데 자주 안 써봤어요.
네. 갔다요. 아유, 아유, 아유. 주주세요.
주주 아니에요. 주주긴 주주인데
추지예요.
아까는 언럭키 주주고요.
네, 주주예요.
그냥 이번엔 그냥 주주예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조정 좀 할게요.
네. 노라.
그 다음에 스튜디오스 놀라. 스튜디오스 놀라 중복입니다.
네.
또 스튜디오스 롤라고요. 메가상자 대릴. 오, 이거 귀여워요. 대릴이 메가상자가 됐대요. 좋아요. 다음, 어, 요거 귀여운데요? 시네마 쉐이드? 쉐이드는 처음 보는데 귀엽네요.
네.
약간 쿠키런 닮은 것 같아요. 쿠키런 카드 닮은 것 같지 않아요?
네네네.
다음 카드. 심술꾸러기 루. 루는 처음 봐요, 저. 요즘에 엄마 피디는 게임을 잘 안 해서 캐릭터를 잘 모르겠, 모르는 캐릭터도 있네요.
네, 뭐.
스튜. 스튜. 네. 어, 좀 멋진데요. 오, 페이퍼 코델리우스 처음에 나왔던 카드인데요. 얘는 좀 반짝반짝하네요. 뭐가 이렇게, 뭐가 다른 거죠? 똑같은 코델리우스인데 뭐가 다른 걸까요? 얘는 왜 반짝이는 걸까요? 명성씨 얘는 왜 반짝여요?
뭐예요?
푸린이 뭘 먹어? 어떡해요. 다음 카드.
아, 호두 가드 이래요.
응?
호, 가드 이래요, 호.
어, 어떤, 어떤 카드요?
아까 똑같은 호.
아, 홀로 카드. 홀로그램 카드.
네.
네.
이제 다 갑니다.
다음 카드는, 아이, 아, 이제 홀로 카드 나오나봐요. 죄송해요. 빨간 자, 빨간 재킷 니코. 오, 홀로 카드.
어, 귀여워요. 엘 뱀파이어.
<coughs> 와, 또 타다야 아빠 시주대 또 있어 뭐. 처다치.
오, 천사 대 악마인가요?
네.
천사 진입니다.
네.
다음은 고스트 스퀴크. 네. 다음은 악령 포코. 아까 나왔지만 이번 거는 홀로 카드라는 점. 이렇게 해서 만화 스튜디오, 브롤스타즈 만화 스튜디오 카드들 모두 오늘 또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그래요. 좀 또 새로운 컨셉으로 카드를 만들었네요.
네.
어, 재밌게 언박싱 잘 해봤고요.
네.
또 다음에도 재밌는 카드, 이거 그러면은
네.
그 뭐 시즌마다 다른 건가요? 컨셉이? 이번 거는 조금 약간 뭐 유령의 집 같은 으스스한 컨셉인데 이게 컨셉이 그럼 상자마다 다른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명성티비가 열심히 공부하고 엄마 피디 말 잘 들으면 새로운 상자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아니, 여기.
아, 그건 나중에 정리하고요.
아니,
나중에 정리하자고요.
안 해.
네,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안녕.
시도, 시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녕.